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생물. 아프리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사파리, 사자, 기린? 아프리카는 멋진 야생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 대륙이지. 실제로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들도 살고 있고 많은 수의 인명피해를 주고 있어. 오늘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친구들을 만나볼까? 6위 들소. 들소로 인해 연간 약 200명의 사람이 죽는다고 해. 의심할 여지 없이 아프리카에서 위험한 동물 중 하나지. 최대 1톤 몸무게를 가지고 크기도 1.7m까지 자란다고 해. 그리고 가장 무서운 점이 아프리카 내에서도 위협할 존재가 별로 없다는 사실을 안다는 거야. 그래서 만약 사자 같은 육식동물들이 새끼를 노릴 때는 무리지어 사자를 막아내지. 크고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 때문에 육식동물들도 다칠 수 있어. 그래서 굶어 죽기 직전의 상황이 아니라면 들소는 건드리지 않는다고 해. 5위 사자. 사자는 아프리카 야생에서 최상위 포식자야. 사실 인간은 사자의 자연적인 먹이가 아니지만 매년 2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자에게 죽임을 당한다고 해. 주로 병들어서 무리에서 이탈한 수컷 사자가 공격하거나 먹이가 고갈되어 사자 무리가 항상 굶주려 있는 지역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 사파리 체험 여행 중에서도 틈틈이 관광객이나 가이드가 공격받는 일이 있지만 매우 예외적인 일이고 주로 아프리카 보호구역 또는 그 주변에서 생활을 하는 현지인들이 공격을 받아. 4위 나일악어. 아프리카 전역의 거의 모든 강과 호수에서 발견되는 나일악어는 가장 큰 악어 종류야. 크기가 큰 만큼 성격도 매우 사납고 거칠어서 나일악어에 의해 매년 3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망해. 흐린 물속에서 매복해 있다가 인간을 포함해서 범위에 있는 모든 동물을 공격하지. 보통 물속에서 추진력을 얻어 튀어나가서 문 다음 다시 물에 끌고 들어가 익사시켜서 먹어. 사람들은 주로 강둑이나 호숫가에서 목욕을 하거나 어부들이 배에 드나들 때 공격당해. 성인에 비해 키가 작은 아이들은 특히나 치명적인데 악어 공격의 40% 이상은 손도 못 쓰고 당한다니 정말 무섭지? 3위 아프리카 코끼리. 세계에서 가장 큰 육상동물 바로 코끼리야. 7톤에 달하는 코끼리는 땅이 모든 것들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데 앞서 언급한 들소나 사자들도 코끼리한테는 상대가 되지 않아. 비교적 온순하고 편안하고 귀엽게 보이는 코끼리로 인해 매년 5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망하는데 사망의 주 원인은 코끼리 발에 밟히는 압사 사고가 많아. 특히 코끼리 상아 등을 노린 밀렵이 심한 지역의 코끼리들은 더욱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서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코끼리의 위치를 확인하고 움직인다고 해. 2위 하마. 귀엽고 통통한 체형으로 여러 애니메이션에도 자주 등장하고 캐릭터 상품도 많은 하마. 사실 이 하마가 굉장히 무서운 동물인 거 알아? 초식동물이지만 영역의식이 강해서 자신의 영역에 침범한 모든 것에 대해 공격을 서슴지 않아. 아프리카에서 코끼리와 코뿔소 다음으로 큰 동물인데 최대 1.5톤의 몸무게를 가졌고 시속 30km의 속도로 뛸 수가 있어. 이빨의 크기도 50cm가 넘는 이 거구 앞에 실제로 매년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마에게 공격당해 죽음을 맞이해. 사자와 들소, 코끼리는 하마에게 견줄 수 없지. 어때? 하마가 아직도 귀여워 보여? 1위 모기.
1위가 완전 반전이지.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에 사는 많은 모기종은 황열병, 지카 바이러스, 말라리아 등 사람에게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여러 질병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질병으로 아프리카에서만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사람이 죽음을 맞이해. 크기가 워낙 작은 데다가 방심한 순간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어느 정도 물리적 예방이 가능한 그 어떤 동물들보다도 위험해. 모기 때문에 아프리카 원주민들의 의복이 밝은 색상이라는 의견도 있는데 황혼부터 새벽까지 활동하는 모기는 밝은 색상의 옷에는 잘 안 달라붙는다고 하지. 아프리카에서는 밝은 색의 옷과 더불어 스프레이나 바르는 로션 등을 상시로 사용하고 잠을 잘 때는 필수적으로 모기장을 사용한대. 우리나라 모기는 정말 귀여운 수준이다. 그치? 오늘 알아본 생물 말고 위협적인 생물 아는 사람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줄래?